실종. 배가 제주도로 떠난 뒤 일주일이 지났을 때 뜻밖의 일본 나가사키에서 전보가 한 장 날아왔다. 풍랑에 떠밀려 일본까지 춘일호가 왔다는 것과 남해환의 소식을 모른다는 것이다. 전보를 든 김약국은 낮게 신음하였다. 꿈에도 생각지 못한 흉사였다. 배가 떠나던 날 밤 바람이 거실거실 일기는 했지만 항해하는 데 지장이 있을 만큼 큰 바람은 아니었다. 전보가 온 이틀 후 다시 기두로부터 자세한 내용의 편지가 도착하였다. 남해환의 행방을 몰라서 마음이 조급하오나 우선 한자 써올립니다. 남해환과 춘일호는 초저녁까지 무사히 항해를 했사오나 무슨 까닭인지 남해환에 다소 침수가 있어 선원들이 애를 먹었습니다만 육지도 얼마 멀지 않으므로 항해를 계속하였던 바 이번에는 설상가상으로 춘일호가 기관고장을 일으켜 바다에 머물게 되었사옵니다. 때마침 풍랑이 일어 춘일호는 표류하기 시작하고 남해환과 떨어진 채 사흘 낮 사흘 밤을 떠내려가다가 일본의 상선을 만나 지금 나가사키에 와서 파손된 배를 수리하고 있사옵니다. 뜻하지 않은 재난으로 어르신께 끼치는 심로를 생각할 때 다시 뵐 낯이 없을 것 같사옵니다. 김약국은 다음을 읽지 못하고 멍하니 앉아 있었다. 남해환으로부터 아무런 소식이 없으니 십중팔구 화를 입었음이 분명하다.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다. 김약국은 집안 식구들에게 기두가 돌아올 때까지 말을 내지 말라 일렀으나 어디에서 소문을 들었는지 선원들의 가족들이 몰려와서 집안은 수라장이 되었다. 아이고 매 어찌할꼬 우리는 다 죽었네. 팥뿌리처럼 흰 머리칼을 휘날리며 노파가 땅을 치고 젊은 아낙은 젖먹이를 둘러 업은 채 팥죽 같은 땀을 흘리며 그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한다. 아이들은 왕왕거리고. 모두들 진정하소. 사람이 와야 알 일이 아닌가. 김약국은 이 소동에 뜰 안으로 나와 가족들을 무마하려 했으나 그 자신이 더 기진해 있었다. 기두가 돌아올 때까지도 남해환으로부터 아무런 소식이 없었다. 얼마나 고생을 했는가. 한실댁은 수척한 기두를 맞이했다. 두 사람의 눈이 부딪혔을 때 그들은 다같이 없어진 고사떡 생각을 했고 그 생각은 동시에 상통되었다. 사랑에 들어갔을 때 김약국은 이미 모든 것을 체념한 듯 가만히 앉아서 고개만 들었다. 별 낯이 없습니다. 납작 엎드리듯 몸을 수그린다. 당한 일은 기왕 당했지만 뒷일이 큰일일세. 푸듯이 낸다. 큰 바람이 분 것도 아닌데 마치 구신에 홀린 것처럼 지내놓고 보니 남해환의 사람들이나 옮길 걸 그랬습니다. 그러기 배는 없어져도 사람이나 상하지 않았더라면 어디 먼 곳에나 떠밀려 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두는 희망을 버리려 하지 않는다. 기다려보는 수밖에.
암담한 기분으로 마주보고 앉아 있을 뿐 아무런 대책도 없었다. 요행을 바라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뜰 안에서 와글와글 떠드는 소리가 들려온다. 기두가 돌아온 소식을 듣고 실종된 선원들의 가족이 또다시 몰려온 것이다.